정사각형 ABCD야 얘들아. 각각 CD와 AD의 중점을 MN이라고 잡았을 때, 자, BM과 NC 교점을 E라고 한다. 우선 첫 번째는 BEC라고 하는 이 각이 뭐냐는 거랑 BE 대 ME의 길이의 비가 얼마냐라고 나온 거야. 자, 먼저 이 문제 풀 때 첫 번째는 삼각형 BCM이라는 삼각형과 삼각형 CDN이라는 두 삼각형을 비교를 해볼 건데 얘네들은 합동이 된다. 자, BC와 CD의 길이 같고 또 CM과 DN의 길이 같고 직각 직각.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SAS 합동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SAS 합동이면 선생님이 유각을 동글뱅이, 여기를 X, 그럼 여기도 동글뱅이, 여기도 X. <clears throat> 동글뱅이 더하기 X는 90도이기 때문에 여기도 90도, 90도가 된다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쵸? 그럼 여기 있는 삼각형들이 다 닮음들이 되게 많은 거지. 결국은 뭐 이 삼각형 EBC도 그렇고 MBC도 그렇고 이 안에 있는 조그만 삼각형도 그렇고 전부 닮은 삼각형인데 요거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 우리가 닮은 삼각형인데 대표적인 이렇게 갖다 놓으면 직각 점 X 그리고 B, <clears throat> C, M이 될 거고요. 자, 모든 삼각형들이 분명히 얘하고 닮았을 텐데 지금 BC 밑변과 높이의 비가 반드시 2대 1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동글뱅이가 기준이 되는 밑변과 높이의 비가 항상 2대 1이다. 그러면 여기 들어있는 어떠한 직각삼각형들도 전부 다 밑변과 높이의 비가 2대 1이지 않겠느냐라는 거지. 그거 이용해서 B2대 2 ME의 길이의 비를 구할 거야. 자, 여기 보면은 B2 대 2C도 동글뱅이, 그러다 보니까 이 길이를 B2를 A라고 잡으면 EC의 길이는 A가 돼야 되겠지. 2A라고 잡으면 A가 되는 거야. 왜? 여기서 있는 모든 삼각형이 닮음이다 보니까 동글뱅이가 있는 이 직각, 자, 밑변과 높이의 비는 항상 2대 1이 되다 보니까 그렇지. 그 다음에는 어디를 볼 거냐면 요 삼각형을 볼 거다라는 거야. 자, 요 삼각형에서도 지금 밑변이 A니까 이 높이 2대 1이어야 되니까 여기는 2분의 1 A가 돼야 되겠지. 결과적으로 BE 2A 대 2분의 1 A다 보니까 결국 4대 1이 답이 되는 문제다.
우리 문제에서 BE하고 EM은 두 삼각형이 이렇게 됐을 때 색칠한 거랑 색칠 안 한 삼각형이 닮음은 맞지만 얘가 대응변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 문제는 모든 여기에 있는 모든 닮음 직각삼각형들은 밑변과 높이의 비가 2대 1이구나를 이용해서 이 BE 대 ME의 길이의 비를 구하는.